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가 진짜 춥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 온 곳은, 어, 여기 제가 있는 인근 지역인데 칠곡 군 소재의 아파트로 왔습니다. 아파트로 와서 여기 지난번 그 낙동강 축제에서, 어, 제품을 보시고 신청해 주신 분인데요. 어, 이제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이렇게 오늘 십일 층에 설치할 건데, 네, 자재를 위에 올려놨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십일 층으로 올라갈 거고요. 들어가서, 어, 우리 세대에 어떤 곳에 설치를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세대에 올라왔고요. 이렇게 들어와서 거실인데, 거실 한편에 이렇게 이제 창가 쪽에, 어, 콘센트가 저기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가 정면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는데 아마 맞은편 거실 쪽에 티비를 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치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설치가 완료됐는데요. 설치된 모습들 잠깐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거실 쪽에 지금은 커튼을 조금 내려놓은 상태인데요. 또 옆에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워낙 지금 햇살이 강해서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거실에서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서 사우나가 완전히 죽어버렸네요. <laughs> 지금 안에 적외선 램프하고 이렇게 다 켜놓은 상태인데, 보면 조금 어두워 보이죠? 이게 전체적으로 주변이 이제 창 쪽이 너무 밝아서 그런데, 예, 오늘 옵션으로 적외선 램프가 양쪽에 두 개. 어, 오늘 참 제원이 씨 원 기본형입니다. 어, 요 사이즈인데요. 어, 전면에서 보시면 이 부분이 예, 일 미터 사십이고 앞뒤 폭이 요게 이제 일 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자, 그리고 의자가 틀이 두 개가 적용되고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사실 아까 지금 제 창에서 커튼을 내려놔서 그런데 쭉 보면 낙동강의 이 강이 정말 시원하게 펼쳐지는데 view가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티비가 있어서 티비를 보시면서 이렇게 사우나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약간 창을 열어볼게요. 저 앞쪽이 이제 낙동강이 예, 햇살이 비치게 너무 보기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칠곡군에서 아파트 거실에 설치 마무리 했습니다. 어, 날씨가 추워지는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